안녕하세요. 혜원TV입니다. 여기 당근 보이시죠? 빨리 놀이 해달라고 해달리어요. 여기 당근도 소개할게요. 우리 엄마가 그린 당근입니다. 이거 이래 다리.
다리를 펼치면 이불 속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엄마, 네, 제가 그린 토끼입니다. 엄마가 색칠을 했지만. 그리고 이건 두 개는 잘 보이죠? 여자 토끼, 여자 당근. 이거를 벗으면 짜잔. 또 반대로 하면 짜잔. 여기는 짜잔, 여기도 짜잔. 이렇게 된답니다. 이제
여기는 1층.
여기는 2층. 이제 아파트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고.
잠깐만요. 역할을 정해볼게요. 얘 여자친구, 얘 여자친구, 얘 남자친구, 얘 여자친구, 얘는 그냥 있어요. 이제 얘 둘이 친구. 딱, 아니, 당근 우유. 이거는 사과 핸드폰. 알겠죠? 시작해볼까요? 엄마?
좋은 아침이다. 아우, 한 침대에서 둘이서 잤더니 너무 피곤하네. 아우, 운동이나 해야지.
여기
으짜, 으짜. 아우,
여자친구를 놔둬볼게요. 여기, 자, 여기.
아우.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여자친구가 나왔네. 안녕.
엄마가 해야 돼.
너 세수도 안 했어? 왜 눈곱이 있어?
목소리가 똑같으면 어떡해?
아, 너 왜 세수도 안 했니? 너 얼굴에 눈곱이 있어. 원래 상남자는 세수를 안 하는 법이라고. 너가 왜 상남자야? 넌 당근 남자지. 알겠어.
지금 몇 시인지 볼까? 틱, 틱,
뭐지?
틱. 어? 지금 아침이니까 9시네. 아침 9시.
길을 가고 있었어.
이제 이거는 엄마 이거 얘도 일어나.
오!
죄송합니다. 얘도 일어나. 응. 일어나. 이제 일어나서 세수해야 돼. 이제 여자친구가 와야 돼.
안녕. 너는 상남자가 아닌가 봐. 왜 세수를 했니? 난 깔끔한 남자거든. 난
이제 바뀌니까 이거를 치울게요. 아니, 침대는.
얘기하고 있는데 왜 계속 끊어?
이제 맞아 하세요.
어이. 우리 맛있는 떡볶이 먹으러 갈까? 좋아. 떡기 떡기.
얘도 만났어.
어우, 나랑 같은 방을 쓰고 있는 친구야. 어머, 안녕. 오, 안녕. 난 당근이라고 해. 여기 내 여자친구를 소개할게. 안녕. 난
투덜투덜 해야 돼.
어?
그 순간 얘가 나타났기 때문이야.
투덜투덜.
그런데 그 순간!
뭐야, 갑자기.
그랬다니까. 어, 정말?
잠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니, 잠깐.
네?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상남자는 당근, 당근?
어? 당근, 당근, 당근.
<laughs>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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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오.
당근.